캐나다 동부 저 끝쪽 노바스코샤입니다. 여기는 페기스 코브. 구경할 거 많고 여름에 예쁘고 귀여워요. 여름이 되면 물 있는 데는 어디든 갑니다. 호수에서도 놀고 바다에서도 놀고 강에서도 놀아요. 동물 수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가볼 수 있는 동물원이 두 군데 정도 있어요. 그냥 trail인 것 같은 길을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오는 예쁜 호수에서 수영도 할 수 있고요. 수영하면서 쉬다가 돌아가는 길에 만나는 이렇게 귀여운 다람쥐들도 볼 수 있어요. 특히나 여름에는 이렇게 이동식 놀이공원이 생겨서 주말마다 나와서 놀 수 있고 이동식 놀이공원이 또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하기도 해서 다른 분위기에서 놀게도 됩니다. 버스킹도 자주 열리고 해서 주말 여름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밖에서 놀다 들어올 수 있어요. 할 거 없는 주말에는 one-day class 등록해서 rec center에서 이렇게 아이만 신나게 놀릴 수도 있고요. 동네 공원에 가도 그렇고 국립공원에 가도 이렇게 재미있게 카누도 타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을이 되면 할로윈 준비하느라 바쁘죠. 집 꾸미기도 바쁘고 애들은 사탕 받으러 다니느라 바쁘고요. 하키의 나라 캐나다에 왔으니까 한번 척이라도 해봅니다. 여기도 pottery 스튜디오도 있어요. 겨울에는 춥지만 야외 스케이트도 이렇게 즐겨줍니다. 친구들 사귀어 오기 시작하면 한 달에 한두 번씩 생일 파티는 물론이고요. 뭣도 없어 심심한데 싶으면 이렇게 허리케인이나 storm이 한 번씩 와줍니다. 잔잔해진 바다에서 고등어 낚시도 한번 해주고요. 낚시로 직접 못 잡는 건 밖에 나가서 사와서 먹으면 되죠. 여기는 랍스터의 나라 캐나다 노바스코샤입니다. 안녕.